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백성들에게 생명의 또 말씀을 또 듣고 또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또 취함으로 우리 또 삶에 있는 또 영적 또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하고 또 이기는 그런 또 은총을 또 주시길 또 원하오니, 사랑하는 백성들 늘 하나님의 또 축복의 또 말씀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의 또 부름받은 자녀임을 항상 잊지 않게 해주시옵고, 그래서 더욱 의인의 또 간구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복을 다 누리길 또 원하옵나이다. 오늘부터 또 사전 또 투표로 인하여 또 대한민국의 또 국회의원 또 선거가 이제 시작이 되었는데, 하나님, 우리 지역사회는 물론 또 대한민국에 꼭 필요한 일꾼, 또 좋은 또 일꾼들 다 꼭 선출되게 해주시옵고, 무엇보다 우리 한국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또 나라를 위해서 또 기도하고 또 있사오니 좋은 또 결실도 얻게 해주시고, 또한 흩어져 있는 많은 또 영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속히 깨닫고 또 돌아오는 역사가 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지난주 또 부활의 또 기쁨으로 예배를 드렸는데, 이 부활 신앙을 가지고 또 평생 우리 주님과 동행하며 더욱 뒤로 물러나지 않는 믿음으로 또 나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447장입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길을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손길 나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맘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안팎에 있으나 주 나를 돌보시사 내 맘에 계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곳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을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아멘. 다니엘서 10장 10절입니다. 14절까지 보겠습니다. 10장 10절부터 14절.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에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 왕국의 이 군주가 20 20일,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에 일임이라 하더라. 아멘. 다니엘이 환상을 체험한 후 그런 버틸 힘이 없어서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이제 잠들었다고 이 구절에 이제 나와 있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의 이 환상을 보고 또한 새 이래 동안 또 21일 동안 그 하나님 앞에 또 기도를 또 계속 이제 했습니다. 이 10장의 이 환상에 대한 해석은 이제 11장부터 이제 또 나오고 또 있습니다. 다니엘이 이런 또 환상을 또 보면서 그가 또 쓰러지면서 잠을 이제 자고 이제 말았습니다. 그런데 본문 10절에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한 손이 있어, 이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천사를 이제 말하는데, 이런 천사가 이 다니엘을 이제 일으켜주고 또 다니엘에게 또 힘을 또 불어넣어주고 다니엘에게 소망을 주는 그런 또 말을 이제 지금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다니엘이 들은 말이 무엇입니까? 11절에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그러니까 이 다니엘이 이런 환상 중에 이 환상은 큰 전쟁에 이제 관한 환상이었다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큰 이 곤란과 또 변고를 또 겪게 되는 걸 보면서 너무나도 또 두렵고 해서 결국 엎드러지고 큰 또 다니엘이 마음의 이제 시련을 이제 겪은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또 다니엘에게 너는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또 소망의 메시지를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큰 은총을 입은 자다, 이런 뜻입니다.
다니엘이 이렇게 은총을 입은 까닭이 또 무엇입니까? 다니엘은 이런 바벨론 포로부터 해가지고 계속 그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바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온갖 이런 또 고난과 시련을 겪으면서도 그는 늘 기도하여 이 시련을 또 극복한 사람입니다. 다니엘은 믿음의 사람이요 또 기도의 또 사람이고 늘 또 매사에 하나님께 또 기도하여 하나님의 뜻을 또 깨닫는 사람. 하나님이란 다니엘을 너는 큰 은총을 받은 자다, 이렇게 또 축복의 또 메시지로 이 다니엘에게 소망을 이제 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큰 은총을 받은 자임을 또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또한 주님의 또 부활, 또 주님의 또 재림을 또 소망하는 하나님의 이 백성들입니다. 나 또한 이런 은총 입은 자로서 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믿음으로 또 기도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은총을 우리도 또 바라보고 또 깨닫게 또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다니엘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본문 11절을 다시 보게 되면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했습니다. 내가 네게 보내심을 이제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또 12절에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에 응답 또 받았으므로. 자, 여기서 너는 이제 두려워할 거 없다는 것입니다. 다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모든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니 너는 두려워할 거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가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늘 겸비한 자세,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한 그런 또 이 첫날부터 너는 이미 응답을 이제 받았다. 이렇게 이런 다니엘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바로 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또 겸비한 모습을 가지고 기도할 때 그런 그 기도가 응답되는 줄 또 믿으시길 이제 바랍니다.
그런데 본문 13절을 보게 되면 여러분, 기도할 때 또 우리가 응답을 받기까지 영적 싸움이 있다는 것을 성경은 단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13절을 이렇게 보게 되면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이제 막았으므로 했습니다. 여기서 이 바사 왕국의 군주라는 것은 이 바사, 즉 페르시아의 왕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또 이 페르시아의 이런 영적인 그런 또 세계를 관할하는 그런 통치자 이런 뜻입니다. 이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천사가 다니엘에게 이런 기도 응답을 이제 알리기 위해서 오려고 했는데, 그런데 이 바사 왕국의 이 영적 세계를 이제 담당하는 그런 이 타락한 천사죠. 악한 영이죠. 이 악한 영이 자꾸 이것을 기도 응답의 메시지를 가지고 오려고 하는데 이것을 막았다는 것입니다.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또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렇게 이 바사 왕국의 영적인 세계를 담당하는 그런 이 영적 존재, 이게 악한 영이죠. 이렇게 또 21일 동안 이런 또 싸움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메시지를 가지고 너에게로 오려고 했는데 이런 방해가 있었는데, 그런데 가장 높은 군주, 여기서 이제 군주 말이 또 나오죠. 군주가 누굽니까? 바로 미가엘. 미가엘은 이 천사장입니다. 이런 천사의 세계에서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 그런 또 이 군주. 근데 미가엘이 나를 이제 도와주었다. 이런 미가엘이 개입해서 내가 너에게 이런 메시지를 또 전달하도록 나를 도와주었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바사의 제국을 뒤에서 조종하는 악한 영이 이제 있는데, 이 악한 영이 이런 기도 응답의 메시지를 전하는 일에 방해 사역을 이제 했고, 그런데 천사장 미가엘이 도움을 주어서 내가 21일 만에 지금 너에게 바로 메시지를, 즉 응답의 메시지를 가지고 오게 된 것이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이런 영적 세계가 반드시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거대한 이런 영적 싸움이 바로 인생의 모든 사건의 배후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미 에베소서에서 사도 바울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에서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우리 신약 성경에도 우리의 이 싸움, 우리의 씨름, 우리의 영적 이 전투가 있는데 이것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눈에 보이는 그런 상대가 아니요, 바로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또 상대함이라. 이런 영적 이 싸움이 바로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탄은 이렇게 우리에게 이런 기도 생활을 이렇게 방해하고요. 우리가 또 이런 기도 응답을 또 더디 받게 될 때 자꾸 낙심하게 만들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을 지금 방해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또 믿고 이런 영적 싸움에서 우리가 또 지지 않도록 우리 더 주님의 힘을 우리가 또 의지하면서 이것을 또 대적하고 물리치는 그런 또 힘을 가지고 더욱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악한 영의 존재가 우리가 이기기에 쉽지 않은 상대지만, 그런데 결국 누가 돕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또 도우시기 때문에 결국 승리는 바로 우리에게 바로 있는 것입니다. 본문 이제 14절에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그래서 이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이런 당한 일, 이런 고난을 이제 당한 일에 대한 것을 이제 뜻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10장 또 20절에 그걸 미리 보게 되면 일차적으로는 이 큰 전쟁 어떤 것입니까? 20절에 보게 되면 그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네게 왔는지 네가 아느냐. 이제 내가 돌아가서 바사 군주와 싸우려니와 내가 나간 후에는 헬라의 군주가 이를 것이라. 이제 1차적으로는 이제 바사, 즉 페르시아와 이제 알렉산더가 이끄는 헬라 제국의 이 싸움으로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이런 싸움이 종말에도 큰 이제 싸움이 또 일어나게 되는데, 이제 요한계시록에는 이제 유브라데 전쟁으로 이제 나오고 있고, 또 학자들은 이 유브라데 전쟁을 세계 이제 이것이 세계 3차 대전이 아닌가 이렇게 또 추측을 하고 또 보고 이제 있습니다.
다니엘이 기도하기 시작한 첫날부터 이미 하나님은 다니엘의 이 기도를 받으셨습니다. 다니엘이 기도할 때 이런 또 방해, 이런 또 싸움, 사역도 있었지만 결국은 다니엘이 응답을 이게 받게 되는 것처럼 끝까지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이 또 우리에게 반드시 임하게 되는 줄 믿고 더욱 물러나지 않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은총을 입는 그런 또 우리가 믿음의 또 성도요 또 기도자가 되기를 함께 기도합니다.